조선업 인력 채용 늘었지만 정작 거제는 빈손. 조선업이 제2의 호황기를 맞고 있지만 조선도시 거제의 민심은 싸늘합니다. 국내 조선 3사가 지난해 총 3,900여 명을 신규 채용하며 인력 수요가 급증했음에도 지역 내 체감 효과는 미미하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0월 7일자 중앙언론 보도에 따르면 2024년 신규 채용 규모는 총 3,921명으로 업체별로는 거제 한화오션이 2,122명으로 가장 많았고, 삼성중공업 1,037명, HD한국조선해양 762명 순이었습니다. 올해 상반기 수주 실적은 다소 주춤했으나 하반기 기준 국내 조선업 수주 잔량은 3,558만 CGT에 달해 약 3.2년치 일감을 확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계에서는 내년에도 채용 호조가 이어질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조선업 관계자 A씨는 조선업계의 호황세가 이어지고 있어 내년에도 거제 지역 조선소의 인력 수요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면서도 문제는 채용된 인력 상당수가 외지인이거나 단기 체류 근로자라는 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 거제조선소의 지난해 신규 채용 인원은 각각 615명, 215명으로 한화오션은 올해 대졸 신입사원 채용 규모를 800명으로 확대했습니다. 그러나 전문 인력 중심의 채용이 대부분이며 지역 상주 내국인 생산직 확대는 여전히 더딥니다. 현재 양대 조선소의 외국인 노동자 수는 약 1만 명에 이릅니다. 고강도 노동환경과 상대적으로 낮은 임금 탓에 내국인, 특히 청년층과 숙련공의 취업 기피 현상이 심화되면서 외국인 의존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조선소 인력 구조는 급속히 외국인 중심으로 재편됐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근로자의 상당수가 가족 없이 단기 체류 형태로 거제에 머물기 때문에 지역 내 소비로 이어지는 경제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고용구조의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으며 협력업체들의 구인 형태도 내국인 구인 노력 후 고용허가제 외국인 채용으로 전환되는 추세입니다. 조선업 전문가 B씨는 노동단체, 지자체, 정부, 조선기업이 단기적 이윤만 볼 게 아니라 국가기관산업으로서 조선업의 미래를 함께 고민해야 한다며 시장 논리에만 맡겨서는 조선업의 고질적 인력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조선업계의 신규 채용 확대는 분명 고무적입니다. 그러나 거제 시민이 바라는 것은 단순한 숫자의 증가가 아니라 거제에 정착해 생활하며 지역 경제에 기여하는 상주형 내국인 일자리입니다. 조선소의 호황이 곧 거제의 호황으로 이어지기 위해선 기업과 지역이 함께 만드는 고용의 선순환 구조가 절실합니다.
더 많은 기사는 거제신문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